이제 만성신부전증 환자분들이 부종이 오는 원인은 에, 저알부민 혈증입니다. 에, 혈액에서 알부민 수치가 떨어지면 혈관에서 자꾸 새나가서 이게 부종이 생겨요. 그래서 이것을 치료하는 것은 예, 이뇨제만 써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뇨제를 계속 쓰게 되면 오히려 또 신장이 더 이제 나빠져요. 예. 그래서 물론 일시적으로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쓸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쓰는 것은 어, 문제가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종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알부민 수치를 올려줘야 되겠죠. 예, 알부민 수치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이제 영양요법으로 아미노산 식품을 사용을 합니다. 예, 이게 이제 또 알부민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예, 아미노산 식품을 드시면 알부민 수치를 올릴 수가 있어요. 예, 그러, 그러면 당연히 부종도 좋아질 수 있겠죠.